진짜 빡세지.
야, 제작진도 대단하다, 정말.
그러니까 대단하다, 진짜.
와, 정말 대단하다.
진짜 장난 아니다.
일 년을 저렇게 따라다녔어, 성국이를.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야, 정말.
아, 이게 오십 대 그 초보 아빠가 된다라는 게, 어, 이게 힘든 일. <laughs> 내가 준비해 보니까 어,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음. 어제, 어젠가? 그저, 그저께다. 혜준이 막 밤에 엄청 울었어.
왜? 뭔 일 있었나?
아이가 태어날 때 병원 갔다 와서. 병원을 갔는데 아이가 태어날 때 거기 뭐 태반 쪽에서 뭐 이렇게 핀지 뭔지 뽑아갖고 제대로 해서 그거를 이제 나라에서, 나라랜다. 어떤 기관에서 보관을 해주는데 이십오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있어.
어.
어. 아, 그럼 저, 저 사십 년을 하겠습니다. 사십 년을 해갖고 이거 제일 비싼 거 해갖고 할게요. 그래 했어. 왜 그랬냐고 묻는 거야.
큰 돈이라서
어. 어, 어. 사십 년 후. <laughs> 이러면서. 근데 막 계속 우는데 추석이한테 내가 남겨줄 수 있는 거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주고, 해주고, 해줘 놓고 싶다. 그때 이제 사십 년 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추석이가 나중에 생각했을 때, 아, 우리 아버지가 날 위해서 이런 걸 남겨, 해놔, 해놔 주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응? 약간 보험 개념을 했더니 막 울더라. 그랬더니 막, 어, 나도, 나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벌써부터.
어? 그러니까 <laughs> 아이를
보통은 사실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뭐 지금은 안 하지. 근데 이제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없었어요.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음, 생각을 하면서 음, 몰래 막 몰래 막 계속 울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오빠 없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
어, 착하다. 음. 맞아, 나도 그래, 요즘에. 나 맨날 오빠 죽는 꿈 꿔. 아니.
나이가 차이가 몇
아니, 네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옛날에는 내가 더 소중했거든요.
근데 근데 이제
얼굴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오빠 어떡해, 오빠 죽으면 우리 애기는 어떻게 살라고.
어.
나 재혼할까 말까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꿈에 꿈에
아, 꿈에서,
꿈에서 꿈에서 재혼할까
꿈에
꿈에서, 어.
이런 마음을 이제 장례식 가면서 아, 마음에 한 쿵. 어, 나 그래서 그런 꿈을 꾸더라니까. 요즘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오빠가 죽는 꿈.
근데 네 살 차이라서 괜찮겠어요.
그래.
이제 괜찮아.
네, 네 살 차인데 아유, 뭘 그런 걱정을 해. 음. 어, 나 왜 이렇게 겁나냐. 아우, 나 진짜 좀 떨려. 되게 겁나 이거.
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겁만 나, 겁만. 겁나. 아, 이게 막. 이날이 그날이에요. 사십 주가 되는 날.
음.
음.
아, 사실 만사까지 딱 갔네.
아, 너무 떨려.
음.
완전 채웠구나.
아이고, 아이고.
오, 지금 한숨 쉬.
아, 진통이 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진통이 오나 보다.
명상했니?
아니요. 호흡이요.
호흡?
응.
그게 호흡법이야?
응.
어, 그럼 아직 진통은 안 온 거구나.
음. 근데 이게 우린 다른 분들이 부러웠던 게 다른 분들은 보통 저렇게 사십 주까지 안 간대요.
어.
맞아요.
아, 그래.
삼십칠, 팔 주에 낳는다 그래.
그러니까 삼십칠, 팔 주부터 진통이 와서 병원 가서 아이를 낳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서 이제 사십 주가 되는
네, 나는. 응, 네. 난 거구나.
진통이 안
날까지도
채웠구나.
와서.
진통이 안 와서 간 거예요.
응.
근데 아이, 아이가 이렇게
가서
남녀같이.
주사가 곧 보자.
음, 네,
<laughs>
네, 엄마.
추석이
어, 이름 되게 특이하다. 이쁘다.
저건 좋은 것 같아요.
명절 때마다 생각나겠다.
엄마, 엄마라고 부르지 말게 해라.
왜요?
어머니. 응? 어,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laughs> 왜?
아, 웃으면 안 되겠다.
학교 다니는 아이들. 초등학교 입학과 졸업 때도 기분 묘할 것 같아?
아, 이제 다 달리 보이는 거야.
나도 저랬는데.
음.
그렇지.
완전 달리 보여.
다 달리 보여.
나도.
음, 우리 애가 벌써 이렇게 컸나.
음. 나도 지금 뭐 그렇게 여기 많이 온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열 달이 지났나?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지금 병원 가는데도.
그러네요.
음.
빠르다.
지난 봄부터 일로 왔지? 어.
네.
음.
사월 이십이일.
사월 달부터 왔지? 어.
성국이도 고생했네.
음.
아, 그렇죠.
십 개월 동안.
음, 같이 고생했네.
저러기 힘들거든요, 진짜.
내일 준비해야지. 다 왔네.
음.
다 왔쇼.
떨리시네요.
네.
떨려?
안 떨려요?
이건가 본데?
어떻게?
음, 아무도 안 받으시네? 그 오늘 예 출산분만 예정돼
네, 아내님
네.
예, 예.
일단 두 분만 들어오시겠습니다.
아,
네.
아, 어떡해. 나 너무 생각하기도 싫어. 지민아, 우리 없잖아. <laughs> 야, 어떡하나, 어떡해. 음, 어떡해. 아, 미치겠다.
엄청 긴장되지.
어차피 밖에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들어오세요. 선생님이 수축은 좀 있던데 오늘 애기 체중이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그 정도 체중이
예, 예. 네.
오, 우량, 우량하다,
나오고
예, 예.
그래도.
거의 뭐 사십 주에서 사십일 주 정도 사이즈니까 애기는 큰 건 맞다.
이미 아는구나.
애기가 지금 자세를 약간 하늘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는 인형 하나만 갖다 주세요.
네.
아.
놀래는 거. 애기가 원래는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야지 자연분만 할 때 잘 나오게 되는데 지금 애기가 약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등뼈 딱 옆에 보고 있고 머리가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 돌면 다행이고 어쨌든 계속 하늘을 보고 있으면
예. 그, 그 도는 건 스, 스스로 돌아야 되는 거예요?
네, 스스로.
아.
만약 계속 이 자세면은 이제 엄청 난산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래서 애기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엄청 난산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도는 애기들도 있거든요, 내려오면서.
네.
그거는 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은 애기 뭐 자세나 이런 걸 봤을 때 사실 수술할 가능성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어우, 그래요.
음, 생각지도 못했던 어, 되게 하고 싶어 하셨는데.
자연분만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음. 네. 아이고.
<laughs> 네, 쉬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보통 어- 얼마 정도 있다 오시나요, 선생님?
아, 저요? 뭐 이벤트가 있으면은 자주자주 오고 그렇지 않으면 보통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들리고 하게 됩니다.
네. 예. 아니 뭐 저희 저희야 뭐 기다리면 되는데.
네.
선생님 계속 같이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음.
저는 계속 병원에 있으니까 여기 밑에 있으니까 너무
음, 음, 음. 예.
걱정돼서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야.
맞아요. 와, 당일 되니까 되게 많이 긴장하셨네.
아니요, 아니요. 이게 지금 일단 자연분만을 해서 지난 열 달을 저희가 열심히 막 산책하고 운동하고 달려왔는데, 음, 그러면은 결정, 결정을 빨리 내리는 게 고통을 덜할까 싶은 거죠.
네. 네. 그거는 그렇죠. 자연분만이 잘 되면 너무 좋은데 이제 큰 애기를 막 힘들게 나면 잘 제왕절개 하는 것만 못할 수 있거든요.
아.
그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포인트가
아이고. 해야지,
음.
저 촉진제를 맞아갖고 이제 진통이 시작되면은 음. 남자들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이 오는데 고통만 느끼고
음. 음.
안 나오면
분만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음.
그 아기 위치나 그 소위 말하는 난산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래갖고 그리고 둘 다 위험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산모와 아이가. 근데 그 판단을 나보고 하래.
아, 무서웠겠다.
어, 보호자니까.
어, 아내는 그렇죠.
그다음에 결정은 성국이가
자연분만을 하고 싶다는 의지가 강하는데
어.
여기서
그 진통이 걸리게 되면 아내 아내도 거의 결정을 내릴 상황이 아닌 거예요.
아내도 안 좋을 수 있으니.
아내도.
진통을 아 진통을 느끼게 해주는 주사가
아니 그 제왕절개 아니더라도 여기 마취하고 그냥 자연분만 하는 게 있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걸 왜 안 했나 싶어서.
근데 보통 제왕절개는 하반신, 척추 하반신 마취만 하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는데 여기 마취 조금만 하고 또
어.
이게 산모들 대기실 같아.
야,
어떻게 하셨어요? 덜 아프게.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치?
여기만 남편이고 네 명이 산모.
어, 어, 어.
다 물어보게 되지.
그러면 네.
네. 성함이 안혜진님 맞으시죠? 네. 들어갈 때 아마 따끔합니다.
음.
자, 저기 촉진제일 겁니다.
음.
지금 수액만 맞는 거예요.
네, 아, 여기 이제 촉진제가 섞여서 들어가고 있고요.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할 거고, 우리 사모님 진통 오는 거 보면서 약을 계속 조절할 거예요.
알고 맞는 거 아니야.
그쵸. 고통을 일부러.
잘 모르고 맞으면 뭔가 뻔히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알고, 맞는 거잖아.
음. 알고. 아, 어떡해.
연습하는 거니까.
이렇게?
음.
남일 같지가 않다, 전부 다.
어.
음.
옆방에서 아까 우는 장면이었나 보다.
그러면 촉진제를 한다는 게 자연분만을 끝까지 시도하겠다고 하는 거지, 의지네요.
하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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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또 안 되면 제왕을 해야 되잖아요.
네.
아, 그럼 나 같으면 바로 제왕을 하겠는데 별 가능성이 없는데.
나, 같, 나 같으면 무조건 기다리겠는데? 무조건 기다.
아, 기다려. 촉진제를 맞고도?
아, 아니, 기, 기다려야지.
아, 근데
아, 기다려야지.
아니, 아까 칠십 퍼센트 가능성이 있고.
굉장히
근데 만약에 그랬는데 안 되면 어떡하냐고 더. 그러니까 이 고통도 갖고 저 고통도 받고.
그러면 어쩔 수 없.
어, 근데 근데 정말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아, 나 어떡하지?
정말 그거는 왜 안 했나 싶어. 여기 척추 마취해서 자연분만
모른대.
아니,
모른대.
자연분만 할 수 있단
아직 안 나왔어.
했는지 안 했는지
말이야.
아니, 지금
모른대.
일단 좀, 일단 좀 보시고.
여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거고.
일단. 네, 저 뭐야 선생님 말대로 뭐 해보다가 너무 무리하지 말란 말씀이시니까. 아, 음,
이게 태어났어? 어떡해. 어머, 어머, 애기 소리 난다.
옆방에 애기 나왔나 봐. 방금 나온 거 맞지? 들었어요, 형? 옆방도 분만실이거든. 방금 애기 나온 거 같아서.
음, 음, 음. 음. <laughs> 왜, 왜, 왜 눈물 올, 올라? 눈물 날 것 같아?
아니야.
음, 그렇진 않아?
응.
이거 불편함 빼고 있어도 돼.
아니야.
괜찮아? 음. 배는 괜찮아?
응, 괜찮아.
주석아, 엄마 힘들지 않게 빨리 나와. 너는 이제 추석이 나면은 요렇게, 요렇게 키워야지 이 정도만 생각하고 즐거운, 즐겁게 생각하고 있어.
누가 해야지 맨날.
지금, 응? 그렇게 즐겁게 생각하고 있어. 우리는 점심 먹고 올게. <laughs> 아, 아. 옆방 가 있어.
나가려고 이제. 그럼 우리는 저 방으로 갈 거야. 교수님 화이팅입니다.
네.
야, 저, 저 상태는 제작진이 제작진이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친척 같아.
친척 같고 같이, 같이 기다리고 같이 하는 장면이잖아.
가족 같아. 응. 음, 네.
그지? 응.